Coffee smell is also 고소하다.
음, 진짜.
음, 그러게 말입니다.
음.
이제 you are live. 이제 시작입니다.
We're live.
Yeah, we are live.
We started?
아, 예.
Oh, hi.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우리 방송은 다시 보기를 진짜 많이 해요.
어,
다시 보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따가 혹시 채팅이 뜨면 이쪽에서 뜰 거예요.
음.
근데 아, 그걸 안 뜨더라도 항상 그 나중을 대비해서 미리 찍어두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음. 안녕하세요. 여기는 김대균 학원인데, 어우, 웬 공주님과 그, 그 미국에서 와주신,
<laughs>
So uncomfy.
아,
She's she's turning red.
<laughs>
She's blushing.
<laughs> 어, 미국에서 와주신 웬 또 왕자님이 아, 또 계십니다.
Ah. Oh.
연예인이에요, 연예인.
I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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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연예인이죠. 아까 우리 밥 먹는데 사인해달라고 그냥 난리가 났어요.
아, 이렇게 김대균 덕분에 네, 서비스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아, 고맙죠.
어, 칼국수.
아, 아주 그냥 뭐 그냥 엄청난데 다음에는 공짜로 해주시기로 했어.
음.
어이, 사인 나도 거기 가면 잘해주거든.
<laughs>
어,
그러니까 사인 한번 하면은 나중에 가면 막 뭐라도 더 주고 막 그래요.
음.
그래서 고마운 분이시고.
저번에 학원에서만 먹었는데 밖에서 먹으니까 아,
어, 더
아,
확실히
좋았어.
좋죠.
name값 하고 계시는군요.
아, 이름값,
네임가
Name값.
아, 아직은 브랜드가 괜찮아요.
어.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와주시니까 또 브랜드가 유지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공주님과 왕자님이 와주셔서.
아, <laughs> 아, 아닙니다.
<laughs> 아, 여러분, 그 이승희 영어 엠씨는 좀 겸손하셔서 버클리대 들어간 게 사실이야. 근데 그 유씨 버클리, 그 정말 유명한 대학인데 들어가서 좀 공부하시다 졸업을 안 했다는 이유로 말하지 말래.
유씨 Berkeley. 음.
근데 한국은 말해야 돼요. 그 피디님들 눈여겨봐두세요. 저 그리고 또 한국에서는 또 외대 잘 나오시고 그리고 영어 엠씨 잘 하고 계신 이승희 엠씨이십니다. 박수!
No, welcome, welcome.
네, 그리고요. 그 옆에 계신 분은 크서방으로도 알려지고 아까 그 저기 우리 동네 식당 맛집을 갔더니 아, 아침마당에서 봤어, 아침마당에서 막 또
아,
다들
이런 분도 있고 어, 그 옆에 옆에 아저씨는 또 아는 듯이 아, 거기만 나온 사람이 아니야,
아, 동네 맛집.
다양하게 나와 이러면서
아, 많이 많이 나왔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고 또 이제 그 주인 사장님 예쁜 아줌마죠, 그죠?
<laughs> 어, 과한 말씀하셨어요. 예.
그 사장님이 또 사인해달라고 또 부탁하셨고 크리스 선생님이십니다.
음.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Hello, everyone. Hello.
예, 대구 달성구 홍보대사,
홍보대사.
네, 달성군요.
예, 달성군
네.
어, 어떻게 하다가 홍보대사가 되셨어요?
홍보대사, 음,
아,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거기 좀
어,
자연스럽게,
촬영하다가
어,
예,
계장님이 예쁘게 봐주셔가지고 좀,
어, 계장님.
그, 저, 우리 게스트가 좀 더 옆으로
네.
어, 그럴까요?
오시는 게, 왜냐면 우리 제가 잘리는 게 낫지,
어, 아, 네.
아이, 어떻게 메인 잘립니까?
크리스 선생님 어깨 잘리는 게 아니야. 아이, 이게 잘리면 안 돼. 우리 약간 뒤로 가도 되고, 이렇게,
아이, 아,
어, 선생님, 선생님 왜 이렇게 뒤로 가세요?
예, 괜찮아.
공주님 앞으로?
셋이 다 나와야 되니까.
<laughs>
아, 이제 친구들이 한 명, 두 명 이제 와요. 근데 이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느낀 게 저한테는 이제 토익 후기가 이제 하루 만에 그래도 조회수가 천 몇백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또 많이 다시 봐주실 거라 믿어요. 이, 이런 분들이 정말 스타들이에요. 그래서 그 영어 사회를 보시는 거, 지금 오늘도 일 많이 하고 오셨죠? 음?
아,
예, 일도 많이 하고.
더 바쁘게 하고 오셨잖아요.
아주, 어,
예, 그래서 두 분이 다 그냥 멀리서 바삐 오셨어요. 이제 이 조금 이따 아홉 시에 아프리카 티비로 넘어오시면 기초 영어 특강을 또 준비해
네.
조금 남았어요, 시간이.
주셨어요. 그래서 이승희 영어 엠씨의 또 특강도 있고, 그리고 크리스 선생님은 여러분의 질문을 받을 거예요.
그러네요.
그래서 하고, 지난 칠월 이십팔일에 토익 시험 있었지.
예.
그 중에 파트 투가 너무 어려웠어요.
어려웠죠?
아, 그렇군요.
파트 투가 너무 어려웠는데 오늘 파트 투 심층 분석 백 퍼센트 해드립니다. 이걸 안 보면 여러분 다음 시험 못 봐. 아, 저 다음 시험을 잘 보시려면 방, 방송을 꼭 들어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십시오.
봐야죠. 만점, 만점.
아, 이승희 엠씨 한마디 해주시죠. 뭐, 저 지금 시청자들 나중에 다시 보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아, 영어로 멋지게.
아.
영어 정말 어, 저보다 잘하시더라고요.
음, <laughs> 아, 우리말 영어 뭐 스페인어까지,
나 너무 웃겨요, 오늘.
스페인어,
아,
오늘.
Hola, cómo estás? 아까 스페인 말로.
아, 스페인어까지 하시는 분이에요.
네.
근데 왠지 오늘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오늘 재밌어요.
오늘 안 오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그럼, 그럼요.
아, 아, 감이 좋습니까?
아, 감이 되게 좋아요.
오늘 안 오시면 안 돼요.
크리스 선생님 너무 웃겨요.
아, 참, 오늘 미니 특강 어떤 거 준비하셨죠?
<laughs>
이승희 엠씨?
아, 저는 오늘 좀 헷갈리기 쉬운 영어, 진짜 기본.
예. 헷갈리기 쉬운 영어,
아,
되게 쉬워요.
기초.
다섯 문장 정도랑, 그리고 speaking 잘하는 방법.
아, speaking 잘하는 법.
오, 아, 너무 솔깃한데?
이런 걸 안 들으면 어떡하려 그래. 어, 좋다.
이런 컨텐츠 어디 있습니까?
그죠? 아, 토익 후기 해주지.
어.
speaking 잘하는 법에다가 헷갈리기 쉬운 영어 표현해주지. 또 우리말도 잘하시는 크리스
음.
크리스 선생님.
선생님이 여러분 질문 영어 고민을 해결해 드린다고.
네, 아, 저도 이렇게, 이렇게 원어민이지만 원어민도 헷갈려하는 표현들도 있어요.
그렇죠? 예. 아,
오.
아, 근데 나 아까 여기 우리 잠시 엿들었는데 랩을 막 하시더라고.
네. 네.
아, 아니, 근데
아, <laughs> 아이,
아,
끼가,
민망합니다.
그, 뭐 하지, 하지 않는데, 어,
끼가.
아, 예.
저 못하겠어요. 아, 음,
오지에 대한 랩을 제가 아,
파이브지. <laughs>
음, 오지 파이브지.
파이브지, 아, 파이브지, 뭐 원지, 투지, 쓰리지, 포지, 파이브지.
아하,
아,
오지지.
예,
<laughs>
그 G는 generation이라고
예.
아,
옆에서 제가 하나 녹음 이렇게 하게
어, 재밌게 했습니다.
아.
해주셨어요.
예, 그래서 또 나중에 이렇게 선전이나 이런 데 나오실 것 같아요.
네.
아, 왠지 곧 티비에서 엄청 볼 것 같아요, 되게.
그죠? 그죠? 예.
아,
여러분, 이 크리스 선생님 같은 분은 우리말도 되시고, 물론 지금 아침마당도 나오셨고, 여러 군데 나오셨는데, 좀 연예인으로 그 저 방송할 때 드라마에서도 좀 섭외 좀 해주세요. 실제 그 연기하시는 거, 아, 이런 거로도 어, 정말 재밌으실 분이에요.
<laughs> 아이.
그리고 한국을 사랑하시고 여기 오시면 이렇게 떡볶이, 아, 그리고 족발 이런 걸 드시고 전에 햄버거 사드렸더니 안 먹었어.
아. 네. 아, 예.
아, 햄버거 같은 거 싫대. 그래서 아, 이런 한국을 사랑하는 분을 어, 저, 예, 아, 좋죠.
아, 그거 너무 식상해요. 예. 그리고 떡볶이 아무 떡볶이 아니라 제일 맛있는 것만 사주셔가지고, 아, 여기 정말 기꺼이 옵니다.
예, 감사하죠. 예, 그래서 피디님들 또 작가님들은 크리스 선생님을 섭외해 보세요. 아주 그 드라마 대박 날 겁니다. 그리고 영어 행사, 영어 행사 하실 때 제가 이제 어, 우리 방송 몇 번 와주셨죠?
그, 어, 한, 한 여섯 번 이상 온 것 같아요.
우리 이승님 여섯 번 이상이나
아, 베테랑.
크리스 선생님 오랜만이세요 라고 지금 네, 채팅 떴어요.
와주셨고, 어, 그래요. 채팅 떴네.
아우, 서리님, long time no, no see.
반갑습니다. 예, 예, 반가워요.
어,
근데 나중에 우리 채팅은 또 나중에 다시 보기를 진짜 많이 할 거니까 우리 이승희 엠씨님, 그 저 주로 어떤 행사를 하시죠?
반갑습니다.
뭐 기업 행사, 나라 행사, 정부 행사, 정부 부처 행사.
음, 예, 그래서 여러 행사에서 주로 영어 엠씨로 활동을 잘 하시고요.
오, 기업 행사. 우리말이랑 동시에 아니면,
어, 네, 한국어 영어 순차로.
예, 순차.
아,
English first and then Korean.
예, 예,
alone.
Yeah, alone.
그리고 좀, 음,
Mostly, mostly.
Wow.
거의 혼자 하고, 뭐 가끔 야 영어 어, 남자분 한국어, 제가 영어.
예, 맞습니다. 음, 어,
아,
근데 반대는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한국어 이제 하면 되죠, 같이.
반대는 별로 없고, 음,
아, 그래, 한번 해봐요, 이따가.
<laughs>
한번 해봅시다.
두 분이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아, 예. 그래서 이 저 영어 엠씨로 이승희님은 여기 여섯 번이나 아프리카 티비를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원봉사하는 마음으로 와주셨어요.
크리스 쇼 이제 안 하나요? <laughs>
아, 크리스 쇼.
크리스 이슈라는, 아,
아,
아, 완전 팬이신가 봐요.
예, 그러셨구나.
아, 그거, 네, 많이 봐주셨는데요. 그거 이어서 지금 소박하게 하는 시작했어요. 크리스 이슈라고.
예.
네.
아, 그리고 저 유튜브 크리스 이슈, 크리스
네.
크리스 이슈.
이슈를 꼭 구독해 주세요.
어, 크리스 이슈? 어, 있어요.
예.
이렇게.
크리스 이슈, 알았죠? 이가 그, 그냥 이예요. 그리고 슈. 이슈가 아니야.
네.
그 쌍시옷 이런 거 넣으면 안 돼.
이슈.
아, 이슈가 뭐냐, 뭐 할 때 이슈
이
네네.
있잖아요. 크리스 이슈.
영어로는 Chris Issue,
예.
이슈.
K R I S,
선생님,
예.
Chris with the K.
안녕하세요.
어, 친구들이 좀 와주네. 그죠? 예, 제가 채팅창을 못 봐서, 이게
아, 선생님 근데 너무 끝에 계신
어,
이렇게 기대, 기대해 가는 거예요,
거 아니에요?
저희가 봐드릴게요.
지금.
예.
아, 제가 하여튼, 아니야, 아니야.
지금 인사에 하시네요.
이렇게, 음.
러브 일이님이네요. 러브, 저 우리예요. 우리.
어, 우리 친구야. 이따가 아프리카 때 꼭 와줘요.
안녕하세요.
어우, 우리 학원의 미녀 수강생. 어, 우리 학원의,
아, 우리 학원, 우리.
우리 학원의 우리.
예, 김대균 학원의
이름 우리.
어.
미, 미녀 수강생이에요.
우리 학원의 우리.
아,
아, 그래서, 이게 저, 우리 학원은 미녀만 와요. 그래서 수강생 정말 예뻐. 아니, 미안해요. 근데 주로 미녀가 많이 와요.
그것도 인정, 소위 뭐 저 좋은 친구들이 많이 와주셔서 이렇게 됐습니다. 우리님 반가워. 안녕.
반가워요.
<laughs> 이따 아홉 시에 꼭 와줘야 돼.
반갑습니다.
오늘 저 팬가입도 해주고 그래줘야 돼. 아셨지? 네. 자, 그러면 크리스 이슈 구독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어, 또 이승희 엠씨 많이 불러주시고, 우리 크리스 선생님 사 대 방송 또 티비엔 등등 많이 많이 불러주십시오.
아이고, 아이, 너무
아셨죠? 아, 저 후회가 없을 거예요.
이따가 만나요.
잘 어필해 주시네요.
아셨죠? 예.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봬요.
안녕. 예. 이거 좀 끌게요.
어, 네네.
아, 죄송합니다.
아, 라이브 방송 재밌네요.
예.
유튜브 라이브.
감사합니다.
크리스 선생님 구독할게요. That's the last comment.
예, 구독 꼭 해요. 안녕.
End. Wow.
예.